새문안교회 학부모 여러분, 이 영상은 순종 어떻게 가르칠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알기 전에 부모의 권위 아래 아이들을 주시고 부모에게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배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요즘 부모의 통제 밖에서 벗어나서 제멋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아이들을 아마 여러분이 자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이들의 모든 욕구를 이렇게 존중해주지 않으면 욕구불만이 생기고 자존감이 떨어진다는 어떤 세상의 가르침 때문에 많은 부모님들이 혼란스럽습니다. 자녀를 감정을 이렇게 대우해 주느라고 사실은 분명한 경계를 이렇게 만들어주지 못하고요. 또 적절한 행동을 요구하는 것을 꺼리시죠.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양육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잖아요. 우리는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주신 질서 아래서 그 법 아래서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에게 복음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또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훈련할 필요가 있어요. 자녀들에게 부모에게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치지 않으면요, 우리 아이들은 자기가 왕인 줄 압니다. 자기들의 인생의 모든 것을 자기 뜻대로 하나님 없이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우리 아이들에게요, 제일 먼저 일어나는 그 권위와 순종의 이슈는 자는 것과 먹는 것이에요. 아마 여러분이 아이들이 키웠을 때가 기억나실 거예요. 아이를 재우려고 이렇게 딱 내려놓으면 아이가 그때부터 울잖아요. 엄마 나 안 와, 내려놓지 마, 막 이러잖아요. 애들이 조금만 더 크면 보세요. 어떻게든 더 늦게 자려고 해요. 동일한 일이 식탁에서도 벌어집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먹으려고 하고 새로운 음식이 나오면 뱉지요. 그래서 요즘 많은 아이들이 변비 걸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사실 아이들은 그 음식에 어떤 영양소가 있는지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를 신뢰하고 부모를 따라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그냥 살고 싶어 하는 거죠. 이 이야기는 사실 이렇게 간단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폴트리 목사님은요, 이 이야기는 우리 아이들이 자신이 어떤 권위를 가지고 자기 권위 이외에는 아무것도 인정하지 않으려는 어떤 마음이기 때문에, 그 마음에서 출발한 것이기 때문에 부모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모든 순간, 작은 일, 먹는 일, 입는 일, 그 다음에 취침 시간, 미디어 시청 등에서 무엇이 자녀를 유익하게 하는지를 생각하시고 결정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따르도록 자녀를 지도하도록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우리 집에서는요, 그래서 아이들이 성인이 되기까지 고등학교 때에도 일정한 시간에 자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식탁에 올려진 음식은요, 무조건 한 입이라도 <laughs> 먹어야 돼요. 이런 어떤 작은 규칙들을 아이가 어렸을 땐 필요하니까요. 사용하셔서 훈련하시면서 잠자리와 식습관에서부터 권위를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우리 아이들에게 순종하는 훈련을 할까? 아이들에게 순종하는 훈련을 할 때 제일 중요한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자녀들에게 암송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녀들아, 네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는 말씀이에요. 테드 트립 목사님은 이 말씀을 축복의 원이라고 말씀하세요. 자녀가 이렇게 이곳에 있고요. 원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 원 안에 자녀가 부모님에게 공경하고 또 부모님에게 순종하면 어떤 복이 있냐면 잘되고 장수하는 복이 이 원 안에 있는 거예요. 만약에 자녀가 부모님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이 축복의 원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깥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잘되고 장수하는 것이 아니라 멸망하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이 자녀를 훈계하고 바르게 해서 다시 축복의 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집에서는요, 자녀들을 훈련하는 어떤 이슈가 생길 때 자주 롤 플레이를 사용했어요. 이제 한 가지 팁인데요. 여러분이 우리 아이들과 이렇게 순종 훈련을 할 때에도 이렇게 롤 플레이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책을 한 권 썼는데요. 복음의 견고한 자녀 양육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의 6장에 보시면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이 이야기가 다 이렇게 글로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것을 참고하시면서 아이들이랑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 골로새서 3장 20절 말씀을 자녀들과 같이 함께 암송해요. 골로새서 3장 20절 말씀은 이런 말씀이에요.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들은 자녀에게 부모에게 순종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 왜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해야 하는 걸까? 엄마 아빠가 커다라시니까? 엄마 아빠가 훌륭한 분이니까 순종해야 될까? 그게 아니지. 왜냐하면 하나님이 엄마 아빠에게 너희들을 돌볼 권위를 주셨기 때문이야. 성경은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 그러면 순종은 어떻게 하는 걸까? 하나님은 너희들이 엄마 아빠에게 즉시 온전히 그리고 기쁘게 순종하기를 원하셔. 엄마가 너한테 방을 깨끗이 치워 이렇게 얘기했어. 그런데 네 엄마 이렇게 대답해 놓고 계속 놀았다면 엄마한테 순종한 걸까? 아니지. 순종은 내가 하고 싶을 때 무엇을 하는 게 아니야. 순종은 엄마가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시면 즉시로 하는 거야. 아빠가 거실에 있는 장난감을 치우라고 말씀해 주셨어. 그런데 한두 가지 장난감을 치우다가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서 부엌으로 달려갔다면 순종한 걸까? 아니지. 순종은 해야 할 일들을 일부만 하는 게 아니야. 순종은 말씀하신 것을 온전히 끝까지 마치는 거야.
엄마가 식탁을 좀 차리는 거 도와줘라 이렇게 얘기하셨어. 그런데 식탁을 차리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투덜투덜거리면서 불평하면서 했다면 순종한 걸까? 엄마 말씀에 순종한 게 아니지. 왜냐하면 순종은 불평 없이 기쁘게 하는 거야. 하나님은 너희들이 엄마 아빠한테 항상 모든 일에 순종하기 원하셔. 그런데 순종하는 게 쉽나? 그렇지 않지. 순종은 진짜 어려워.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게 쉽지. 그런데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 곁에 항상 예수님이 계신 거야. 너희가 예수님께 주님 도와주세요. 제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엄마에게 아빠에게 잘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부탁하면 주님은 너희를 도와주실 거야. 이렇게 한번 좀 롤 플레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그 상황이 됐다고 생각하시고 아이들이랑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한 가지 팁이고요. 제 책에 보시면 또 다양하게 순종 훈련을 해야 할 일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자녀를 순종시키는 일 쉽지 않죠. 그러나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이 우리 아이를 순종하도록 훈련시키셔서 아까 우리가 함께 에베소서 6장에 있던 축복의 원안에 우리 아이들이 있게 해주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복음의 은혜를 누리는 아이들로 건강하게 자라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